친한 동생이 이제 가게를 새로 이전해가지고 다슬기 엑기스 내리거나 아니면은 뭐 민물고기, 가평 민물고기 사실 분들. 안녕. <laughs> 안녕. 아, 여기 새로 오픈해가지고 여기 엄시건강 요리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여기 동생은 다슬기를 직접 파쇄를 해서 엑기스를 내리거든요. 네. 그래서 믿고 드실 수 있습니다. 여기 약탕기도 이렇게 있고 가게 깔끔하게. 세척기까지 있는데 세척기까지 보여주면 참 좋은데 세척기는 커가지고, 예, 집에 있다고 합니다. 돈 많이 버세요 사장님. <laughs> 예. 아, 여기 문의하시면은 깨끗한 북한강 다슬기 드실 수가 있습니다. 엄시건강원 많이 이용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코난입니다. 오늘은 깊은 계곡으로 다슬기 잡으러 왔습니다. 오늘은 제 채비, 다슬기 잡는 요 채비인데 요 강선이거든요. 강선 요렇게 말아가지고 제 허리 넓이만큼 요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게 바인더망이라고 해야 되나? 쌀자루망 해가지고 요거를 허리에다가 요렇게 차가지고 딱 요렇게 빳빳하게 세운 다음에 헤드랜턴 끼고 다슬기 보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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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놓고 있습니다. 저는 이게 가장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방식을 해가지고 오리발 동생하고 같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보시면은 장마철이라서 지금 물도 굉장히 많고 깨끗한데 여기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속에서 영상 바로 키도록 하겠습니다. 다슬기는 내버려둬 그냥. <laughs> 어? 이게 뭐야?
잠자리나 잡으려고.
야, 씨. 이게 너무 낭창낭창해서 괜찮겠어?
아, 그래도 가평이 왔는데 가평 저기 뭐야 가평 소비는 해야죠. 그래서 가평에 샀어요.
1,000원?
네?
1,000원?
5,000원 주고 왔어요, 형님.
5,000원이야?
네.
어, 들어가자고.
어, 잘못됐는데? <laughs>
<laughs> 내가 봤을 때 이것도 글렀어. 가자.
알겠습니다, 형님.
자, 헤드랜턴 착용하고, 와, 물 엄청 차가워요. 들어가서 다슬기 한 1에서 2kg 정도 목표를 하고 잡도록 하겠습니다. 와, 다슬기가 없는데 보이는 건 커요 또. 와, 바로 수심 깊은 데는 오히려 없고, 어우, 사이즈 되게 좋은데요? 얕은데 있네 여기.
한 2분 만에 한 움큼. <laughs> 이렇게 해서 언제 다 1kg 잡는지 모르겠어요. 자, 지금이 한 8시 반 정도 됐어요. 약간 어둑어둑해졌는데 안에 보면은 다슬기가 꽤 많이 나와 있습니다. 아까 한 1분, 2분에 한 움큼 잡을 거를 지금은 한숨에 이 정도 잡았어요. 이제 점점 늘어나는 것 같아요. 자, 한 30분 뒤에 더 껌껌해지면 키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9시 정도 됐습니다. 9시. 바위에 다슬기 꽃이 피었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한 2시간 정도 했나 해가지고 한 3, 4kg 정도 잡은 것 같아요. 사이즈는 와, 계곡 다슬기인데 괜찮아요. 엄청 굵어요. 여기 손이 안 타는 것 같아요. 잡는 분들이 없는 것 같아요. 거의 다 이래요, 평균이. 요거 집에 가서 맛있게 그 아이들하고 해먹도록 하겠습니다. 퇴근하고요. 그 어제 잡은 다슬기를 이제 손질해서 해먹으려고 하는데, 아, 제가 제일 싫어하는 다슬기 손질입니다. 다슬기 하나하나 까야 되기 때문에 아이들 꼬셔가지고 <laughs> 한번 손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다용도실에 다슬기를 물을 좀 빼놔가지고 다슬기가 나오게끔 해놨어요. 여기 보면 나온 거 있잖아요. 이게 원래 낮에 햇빛에 놔두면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은 저녁이다 보니까 퇴근하고 와서 좀 덜 나왔는데 어쩔 수 없이 그냥 이 상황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황에서 뜨거운 물을 여기다 바로 부을게요. 뜨거운 물을 천천히 부으면 안 돼요. 확! 고무장갑만 끼시면은 손 되게 뜨거우니까 고무장갑 안에 목장갑 필수입니다. 자, 뜨거운 물 상태에서 이렇게 빡빡빡빡. 자, 이렇게 빡빡 닦다 보면은 요 겉에 붙어있던 요 까만 거, 요거를 눈이라고 하는데 정확한 명칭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요게 이제 떨어집니다. 요건 이제 덜 떨어졌는데 요것도 살짝만 톡 건들면은 떨어지죠. 요렇게. 자, 이거 보시면은 이게 다슬기 몸에서 부서진 것도 있지만은 이런 찌꺼기들이 이제 몸에서 붙어있던 겁니다. 이런 게 뜨거운 물에 그냥 된장 풀고 드시면 이거 다 드시는 거예요. 이거 7번 8번 정도 세척을 한 거거든요. 보시면 겉에가 허옇게 됐잖아요. 이런 게 그 겉에 지저분한 것들이 다 떨어진 겁니다. 뭐 계속 닦으면 계속 나오겠지만은 이렇게 중간중간 눈이 안 떨어진 것도 있어요. 근데 거의 다 보면은 많이 떨어졌습니다. 80% 정도 이상이 이렇게 다 떨어진 거거든요. 겉에를 솔로 박박 문지르는 것처럼 그 떨어진 것들이 다 어딨냐, 다 보면은 여기에 이게 계속 물을 틀고 해서 지금 눈만 이렇게 붙어있고 지저분한 것들은 요 틈틈이 좀 새 나간 것 같아요. 근데 이걸 뜨거운 물에 그냥 다슬기 붓고 손질 안 한 상태에서 그냥 드시면은 이거를 다 드시는 겁니다. 간불로다가 좀 오래 한 15분? 15분 정도 끓인 것 같은데, 오, 색깔 보세요. 원래 마늘도 좀 들어가고 그러면 좋은데 마늘이 없어가지고 파만 놓습니다. 와, 다슬기 삶은 물 한번 보세요. 와, 엄청 진하네. 요럴 때 한 컵. 자. 와, 맛있어요. 애들이랑 까려고 했는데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저 혼자 까야 돼요, 이거. 한 1.5kg 정도 될 것 같은데 혼자서 한 2시간 정도 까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밤 10시에 시작했는데 1시간 45분 만에 끝났습니다. 와, 이거 까기 되게 힘드네요. 국대접으로다가 <laughs> 3개 나왔어요. 3개. 하, 되게 힘드네. 손 너무 아파요. 오늘은 다슬기 전 되겠습니다. 요 미리 해놨고요. 와이프가 미리 반죽을 <laughs> 해놓고 여기다가 제가 숟가락만 얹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다슬기를 여기다 둬서 전을 한번 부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장비에서 잡아.
다슬기 고명을
소금. 응. 나는 먹어. 뒤집을 거야, 이제.
잘 될지. 하나, 둘.
둘, 셋. 오.
오, 잘 됐어.
어떻게 한 거야?
와이프가 미리 좀 준비를 해줘가지고 금방 끝났는데요. 다슬기는 까는 게 너무 일이에요. 손질하고 이제 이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간장 소스 <clears throat> 청양고추 넣고 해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너무 배고파요 지금. 전에는 막걸리요. 자, 다슬기 전. 시중에 다슬기 전집도 이 정도 넣어주는지 그건 모르겠어요. 쌉싸름하니 맛이 좋아요. 한 15알 정도는 붙어 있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제가 술을 좀 자주 먹기 때문에 <laughs> 몸에 좋은 거를 안 먹으면 되는데, 이게 안 되네, 이게.
술을 먹지 마.
잘 먹는데? 아, 이 부분은 한 20알 정도 더 들어간 것 같아요. 새카맣네. 이 다슬기 특유의 그 향이 맛있어요. 맛있어. 밥은 다 먹었습니다. 아. 가장 기본에 충실한 다슬기 요리인 것 같아요. 와, 다슬기 손질하는 게 잡는 거에 제가 봤을 때 한 10배는 더 힘든 것 같아요. 와, 죽었다 깨어나도 까는 건 못하겠네. 와, 올해는 마지막이야.
잡아와서 지퍼백에 다 해놔야지.
그 까는 게 얼마나 힘든데.
그러니까 그 수제비 끓여 먹지.
하여튼 이렇게 쉽게 얘기하는 사람이 꼭 주변에 한 명씩 있어요. 힘든데 왜 잡냐?
재밌어서 잡는 거야.
어?
잡는 거 재밌어.
재밌어.
응, 재밌어 하지 않아.
잡는 것도 재밌는데 그 물속에 있는 게 좋은 거야. <laughs> 와이프는 질색을 해요, 물속에 이러면. 아, 이번에는 깊은 계곡으로 가서 동생들하고 해서 다슬기를 잡아봤습니다. 영상 중에 뭐 가장 재미없고 짧고 그런 영상 중에 하나인데, 다슬기는 잡는 거는 재밌지만은 그 손질하고 까고 이게 너무 힘들어요. 계곡에는 뭐 어딜 가든지 뭐 다슬기는 다 있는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가평 계곡이 다슬기는 정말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올 여름 휴가를 가평으로 오셔가지고 물고기도 잡고 다슬기도 잡고 요렇게 해서 좋은 추억을 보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재미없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